과연 오늘은 또 왜 거래소 점검까지 해가면서 업데이트가 나왔는지 한번 확인하러 가봅시다. 2025년 6월 5일 연구소 업데이트 내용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도사의 이 새벽 안개 스킬이 제가 알기로는 마그누스 스킬인데 공격 범위가 기존 대비 70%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클래스 수정 및 변경 사항이 다양하게 있는데 네, 필요하신 분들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재배 시 두더지 출현이 개선되었습니다. 모험가의 작물을 탐내던 두더지가 최근 무리를 지어 다니는 것을 보았다는 소문이 들려옵니다. 두더지가 등장할 경우 아래의 확률에 따라 최대 3마리까지 등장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오! 몇 마리의 두더지가 등장했는지 시스템 메시지에 표기되도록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두더지가 잘 안 보이면 그 빛기둥을 보면 돼요. 저는 빛기둥 보고 찾습니다. 두더지 같은 경우에. 말 포획 조작 및 이펙트가 개선되었습니다. 포획용 로프, 천고에 빛나는 로프 사용 중 전방으로 이동하면서 Shift 키를 누르면 말에 보다 빠르게 다가갈 수 있도록 개선되었습니다. 내가 조금 더 말한테 빨리 갈 수 있는 거네? 그러면 말 잡는 속도가 더 빨라진다는 거네? 빨간 코의 갑옷에 비해 우둔한 나무 정령의 갑옷에 카프라스 돌팟이 필요한 카프라스의 돌 수량이 더 많았던 이유는 과거 해당 장비들이 최상위 등급의 방어구였던 시기에 우둔한 나무 정령의 갑옷이 조금 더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던 점을 고려하였던 것인데요. 두 장비 모두 상위 단계 장비로 거쳐가기 위한 목적의 장비로 활용되는 경우가 많은 요즘은 이렇게 차이를 두기보다는 필요한 카프라스의 돌 개수를 통일하는 것이 모험가 여러분들께 더 편리할 것 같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단델리온 각성 무기 역시 다른 우두머리 무기류와 카프라스 돌파에 필요한 카프라스 돌 개수를 동일하게 조정하였습니다. 이로써 모든 우두머리 무기와 방어구의 카프라스 돌파에 필요한 카프라스 돌 개수가 동일하게 변경된 만큼 모험가님들께서 조금 더 편리하게 카프라스 돌파를 진행하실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라고 해서 결론적으로는 우둔하고 단델리온 두 개 모두 필요한 이제 카프라스 돌 필요 개수가 줄어들었다는 거고요. 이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우리 막 원래는 막 빨코 받아야 돼 했었는데 오히려 우둔 받으라고 이야기가 나오겠네요. 예, 왜냐면 어찌됐든 우둔이 조금 더 스펙이 좋은 건 맞으니까. 이미 카프라스가 발린 경우에는 예, 다시 환급해 준다고 합니다. 일부 제작 아이템의 통합 거래소 상한 가격이 조정되었습니다. 아, 이것 때문에 은검결이 2천만원까지 올라갔고요. 식충식물의 가루, 식충식물의 진액, 단단한 가죽, 상급 단단한 가죽, 유기질 비료, 거인의 영약, 격분의 영약, 용기의 향수, 심해의 향수, 매혹의 향수, 우직한 라우라우 심장이 가격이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오, 상한가가 엄청나게 올라갔네요.
이게 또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기대가 되네요. 다음 아이템들의 대량 가공 제작식이 추가되었습니다. 응축된 마력의 블랙스톤, PC방 보름달 상자, 용병의 생활, 용병의 경험, 신비한 영양료, 잠식된 신비한 광분의 영약. 야, 무엇보다도 응축된 마력의 블랙스톤이, 야, 이렇게 된다고? 꽤 편안해지겠네요. 다음 아이템들을 가문 가방에 보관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전투에서, 생활에서 아타니스의 반딧불, 아타니스 작은 반딧불을 보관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다음 아키아부터 요르나키아까지 아토락시온의 각 우두머리와의 전투를 연달아 도전할 수 있게 됨에 따라 더 많은 모험가 여러분께서 아토락시온을 찾아주고 계신데요. 충분한 실력을 갖춘 모험가 분들께서 시카라키아의 우두머리 공략을 더 안정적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베루라의 동력석을 설치 중인 모험가가 상태 이상에 걸리지 않도록 개선되었습니다. <laughs> 아, 이거! 아, 이 개 억까 패턴! 이게 리얼 개 억까 패턴인데 이제 이 억까 패턴을 당하지 않을 수 있다고 합니다. 요게 이제 베루라의 동력석 설치하다가 위에 번개불 떠가지고 이제 기절당하면 이제 개 억까거든. 이런 거 좋지. 예. 저런 억까 패턴은 좀 개선해야 돼. 요런 것도 사실 괜찮은 패치죠. 어둠의 틈 우두머리 등장 연출 속도가 빨라져 기존보다 빠르게 전투에 돌입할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우두머리들의 무적 패턴이 제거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로써 저희가 어둠의 틈을 더 빠르게 잡을 수 있게 되었네요. 아침의 나라 황해 북포 해역 어장자원이 항상 고갈로 표기되던 현상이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연구소 업데이트도 모두 끝났고요. 오늘 연구소 업데이트에서 굵직굵직한 걸 좀 고르라고 한다면은 일단 첫 번째로 요 응축된 마력의 블랙스톤을 대량 가공을 할 수 있다. 두 번째로 상한가가 변경된 아이템들이 존재한다. 뭐 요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와, 물론 초보 모험가들을 위한 카프라스 돌 개수도 이제 변경된 것도 이제 큰 패치 중 하나가 되어 있네요. 아, 사실 이것도 중요한 패치인데 두더지가 이제 더 많이 등장한다는 거니까. 뭐 어쨌든 요렇게 됐습니다. 예. 내일은 이제 현충일이라서 하루 일찍 한 연구소 업데이트였고요. 다들 참고하셔서 또 검은사막 재밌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끝! 아, 씨발, 어저께 은검결 100개 팔았는데. 어제 은검결 100개 팔았는데.